신장 건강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손톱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손톱은요, 단순히 외형을 꾸미는 부위, 네일 아트를 하는 부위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가 되는 부위이기도 하죠. 먼저 이제 여러분들 손톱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혹시 손톱에 세로줄이 깊이 파여 있거나 움푹 패인 자국이 보이거나 하지 않던가요? 이러한 변화들은 대개 체내 영양 상태라든지 혈액순환, 장기 기능 이상 등으로 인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죠. 간단히 말해서 손톱은 이제 몸속 균형이 무너졌을 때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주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특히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은요, 손톱 밑에 있는 하얀 초승달 모양의 영역, 바로 손톱 반달인데요. 일반적으로 이 반달은 손톱 아랫부분에서 약 5분의 1 정도 크기로 작고 아주 부드럽게 자라나고 있다면 정상 범주로 봅니다. 이는 신진대사가 원활하고 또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죠. 하지만 반대로 이 반달이 지나치게 크고 심지어 손톱의 절반 가까이 내려와서 손톱 전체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면 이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손톱을요, 반반 손톱이라고도 부른다는데요. 어떤 의학적인 이름은 아니고요. 보기에는 좀 특이해 보일 수는 있지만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건강 신호입니다.